네, 안녕하세요. 이번 종목은 어, 진원생명과학, 지난주 상한가를 갔었던 종목이죠. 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일일 날 어떻게 주가가 바뀔지 좀 예측을 좀 해봤었는데, 어, 예상했던 대로 조금 장 초반에만 거래가 좀 이렇게 발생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뭐 아홉 시 십 분부터는 눌림목이 이렇게 발생된 모습들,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 그날 일요일 날 진원생명과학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서 차트가 움직일 것이다 라는 영상을 좀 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차피 좀 늦은 시간이기도 했어서 많은 사람들이 안 볼 거라고 예상하고, 네, 그냥 뭐 다음날 뭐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고 나서 이렇게 조금 중요한 구간까지 좀 기다렸다가 다시 고개를 드는 패턴에서 잡아가는 기술적인 방식을, 어, 이제 영상으로 좀 만들려고 어제 좀 하루가 지난 다음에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요즘에 많이 있는 패턴이고요. 과거에도 그랬었고 지금 굳이 상한가를 간 종목이 아니더라도 네, 똑같이 매매가 이용되는 방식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시초가부터 당연히 강한 매수가 발생했겠죠. 이제 어제 물량을 잡았던 외국인들이 호가창을 좀 위로 열어두면서 매도를 좀 유지하고, 어, 예상했던 대로 매도는 다 나왔습니다. 아, 다 나오진 않았네요. 한 절반 정도, 삼분의 일 정도 매도는 나왔고, 아마 계속해서 매도를 유지하고 아마 내일도 올리면서 정리를 할 것 같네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매도를 하면서 조정을 좀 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한 번은 네, 올릴 준비가 되어 있다. 아니면 조정을 주고 더 높은 가격대까지 형성을 시킬 것이다 라는 것도 네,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유월 이십일일 날 이렇게 조정을 주고 나서 네, 항상 요즘 들어서 뭐 엘지 헬로비전도 그렇고 이렇게 상한가 부근을 이탈시키고 나서 물량을 잡아가는 형태들, 그게 좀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른 여-, 다른, 어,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게 있는데 그 종목이 기억이 안 나네요. 어, 거래가 터지고 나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두고 저점을 찾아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좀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있는데, 음, 조금 더, 네, 구독자가 늘거나, 네, 뭐, 카페 같은 데 오시면, 네, 카페에도 다른 다양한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네, 그것도 보시면서, 아, 이런 기술적인 방법도 있구나라는 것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면은 일단 하, 이제 상한가 부분을 좀 털어내고 고점 부분도 털어내는 이 두 가지 패턴이 왜 나올까를 생각해 보세요. 밑에서 잡은 사람들이 이제 수익 구간이 왔기 때문에 그래, 더 오르기 힘들겠다 판단하고 정리를 하는 그런 두 이십 분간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의 매매자들을 덜어내고, 네, 그 다음에 십 분, 이십 분 정도 또 이제 흐름을 보는 거죠. 네, 이렇게 새로운 파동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아마 이 타점, 그리고 이 타점에서 어, 세력들은, 큰 손들은 과감하게 매수를 잡고 개인들은 참여하는데 부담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터지더라도 바로 따라가는 매도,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십 분봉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삼 분봉으로서 지지가 되는지 이제 좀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 포, 이 포지션이었겠죠. 네. 뭐 이십일 선도 이용한다면 지금은 이거 빨간색 선 이십일 선인데, 어, 이십일 선에서 잠시만요. <clears throat> 지표 이름을 조금 보여, 보여놓고 이십일 선, 뭐 이백삼십일 선, 이 파란색 선은 일봉상 오일선을 나타내는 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볼린저 밴드 수치. 네, 여기서 아마 조금 관심을 갖고 조금씩 투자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요. 주식은 항상 첫봉 고점 라인을 네, 지켜줘야 되면서 이제 강한 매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를 잡으면서 고점 이탈나면은 손절을 유지하자. 네, 그래서 항상 오르다가 갑자기 확 빠지는 경우들도 보셨을 텐데, 네, 오르지 않기 때문에 손절하자 해서 이렇게 좀 빠지고 또다시 올리는 경우들, 그런 게 좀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찰나의 순간 항상 모든 가격대 중요하지 않고요. 시간대, 차트의 위치, 그리고 중요한 가격대에서 핸들링을 호가창을 통해서 선을 긋고 매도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 순간의 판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 구간에서 지지선에서 이탈이 없기 때문에 첫 봉을 다시 돌파하면서 큰 시세를 이루었다라는 것을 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었고요. 아주 깔끔하게 네, 손절하는 사람들도 없게끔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뭐 계속해서 올라가는 파동에서 외국인 물량이 좀 빠졌지만, 네, 근데 그냥 뭐 아마 이때도 눌림이 발생하면서 어, 볼린저 밴드가 깨졌으니까 매도가 좀 나오겠다 라는 포지션에서 익절과 손절 분명히 다양하게 있을 텐데요. 만약에 이 파동에서만 잡았더라면 안전하게 이 가격만 이탈 없으면 보유해도 되겠다.
라는 생각에 아마 이때도 좀 더 버텨, 버텨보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분봉에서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찾기가 좀 어려웠을 텐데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라고 말씀드렸죠? 저번 영상에서도 조금 언급을 했었는데 과거에 중요했던 선들을 잡아나가는 게 좀 좋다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뭐 정말 정확한 가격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이때 당시에 분봉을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겠죠. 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선을 그었는데 이렇게 파동이 하나, 둘, 세 개 나왔었다 라는 것이 보여집니다. 어, 과거 차트를 보기 위해서는 이 위에 있는 표시를 누르면 더 많은 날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너무 끝까지는 갈 수는 없지만 뭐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는 잡혀 있네요. 그래서 이 중요했던 가격대들, 이 위치에서 선을 긋고 한번 오늘날의 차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중요한 위치들 선을 이렇게 좀 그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총 다섯 가지 선을 그어봤습니다. 그럼 오늘날 차트를 가서 보시면, 어, 중요한 위치들, 네, 이렇게 해서 저항선이 이루어졌고, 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선을 그은 게 아니고요. 과거 차트를 가서 선을 긋고 지금을 대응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차트 어떻게 또 대응하면 좋을까요? 지금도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는 자리라고 또 생각이 되고요. 그렇다면 지금 고개를 들어놓고 지지대가 형성이 된다면, 조금 더 상승폭이 보인다면 호가창을 봐서 아, 지금은 삼만 천오백 원을 지지를 만들려고 하는구나. 삼만 이천 원까지 물량을 정말 샀는지 안 샀는지 체크를 해서 삼만 천팔백 원 지지대가 형성이 된다면 매수를 참여하고, 만약 이 가격대가 깨지면 손절 구간이라고, 손절 구간이라고 생각하면서 네, 물량을 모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차라리 지금의 파동에서 접근을 못한다면 영상을 제작 중이고 뭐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관망만 할 테고요. 내일 정말 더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종가 위치가 어디 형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시간에서 더 강하게 움직일지 아니면 내일 시세가 들어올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종가는 뭐 일단 이 선은 이때 기준으로 한 겁니다. 이천이십 년 뭐 구월 달이었나요? 뭐 아무튼 그 기준으로 했었던 거고요. 정확하게 좀 봐볼게요. 네, 구월 달 시즌에 했던 거고요. 음, 만약에 종가가, 어, 삼만 이천이백 원 위에서 마감한다, 또는, 어, 삼만 천구백 원대 위에서 마감한다면 아마 종가 베팅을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면 요즘 같은 시장 어떻게 한다 했죠? 거래 터트리고 음봉 조정 주고 거래량이 많이 없이 음봉이 나왔다는 것은 긍정적인 모습이다. 하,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시세는 충분히 줄 것이다. 왜 그러냐면 이 외국인 물량들, 기관 물량들이 이 조금만 먹으려고 하지 않을, 않기 때문에 굳이 상한가 폭이 이탈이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릴 것이다 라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원생명과학 간단하게 좀 리뷰해봤고요. 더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지금 변이 바이러스가 좀 확진이, 확, 확산이 좀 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외국에서 많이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남북 테마도 다시 죽고, 남북 테마는 절대 다시 살아날 수 없는 시장입니다. 어차피 말 한마디에 오르고 말 한마디에 떨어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을 투자하는 것도 단기적으로 단타 매매는 투자 정말 긍정적이긴 하지만 들고 가기에는 부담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 위주로 어, 조정을 좀 깔끔하게 주고 있다 하면은 그런 종목들 다음날 관심 있게 보셔서 새롭게 외국인 기관 투자 자금이 들어올 거라고도 생각하면서 네, 조금 매매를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든 뭐 진원생명과 뭐 주주분들 더 높은 이 사만 원대 분명히 묶인 분들도 있겠지만 거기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좀 어렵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가능성이라는 것은 항상 열어두고 지지선 이탈이 없어야지만 네, 모두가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뭐 잘 될 수는 없겠지만 네, 그래도 긍정적인 수익들, 많은 손실들은, 손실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